고속도로에서 차가 고장나거나 사고 났을 때 당황해서 차 주변을 서성이다가 이 차 사고를 당하는 일이 많은데요. 그 치사율이 전체 교통사고 평균의 네 배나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김정환 기자입니다.
고속도로 위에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은 채 서 있는 승용차. 아슬아슬하게 비켜가지만 위태로워 보입니다. 도로 한가운데 서 있는 고장차. 이번엔 뒷차들이 잇따라 들이받으며 사중추돌을 일으킵니다. 이처럼 고장차나 사고차를 미처 보지 못하고 부딪히는 이 차 사고는 치사율이 전체 교통사고 평균의 네 배나 됩니다. 대부분 일 차 사고 운전자들이 사고 사실을 제대로 알리지 않아 발생하고 있습니다. 지난달 이십사일 어둠 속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던 고속버스가 차량 두 대를 그대로 들이받아 다섯 명이 숨졌습니다. 접촉사고를 낸 앞차들이 아무 조치 없이 우왕좌왕하는 사이 벌어졌습니다. 사고 차량에 피하지 않고 남아있다가 사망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. 이곳은 지난 칠월 일가족 네 명이 이 차 사고로 숨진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입니다. 타이어 파손으로 멈춰선 차에 타고 있다가 뒤따르던 버스에 참변을 당했습니다.
전체 교통 사망자의 약 십팔 퍼센트가 이 차 사고로 사망하고 있습니다.
고속도로에선 사고 즉시 비상등을 켜고 갓길 등으로 차량을 이동시킨 뒤 탑승자는 반드시 차에서 내려 갓길 바깥으로 피해야 합니다.
삼각대를 이용해서 도로상에 아, 이런 식으로 어, 설치를 한 후에.
하지만 주요 고속도로의 갓길이 가변차로로 운영되는 등 대피 장소가 부족한 곳이 많아 이 차 사고를 줄이기 위해서는 충분한 갓길 확보가 우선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정환입니다.